오늘 이미 시작했는데요. 보세요. 저 지금 커널이 다 얻었고요. 지금 간만이네, 그쵸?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한번 파이어도 5단계 됐으니까 여기 한번 끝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좀 터는데요? 아, 배고프다. 왜 그거에 나와라. 배고픈데? 제발 너 좀 나와라. 고기. I want 고기. 야미. 또 야미. 오, 고기, 고기. 전 고기가 지금 생명입니다. 고기 없으면 진짜 안 돼. 탄데요? 아, 아파. 키 센데요? 왜 이렇게 세지? 너무 아파요. 여기서부터 이제 걔네가 나오기 때문에. 됐다. 내가 먼저 갈 거야. 오케이, 나이스 골드 상자. 됐다. 오케이, 방어 설계도. 방어 설계도 쓰레기죠. 완전 똥이 나왔는데? 어디다 쓰라고. 방어 설계도가 어디야? 더 안 좋은 게 안 나온다. 더 안 좋은 거 안 나오게 어딘가요? 아, 괜찮아. 강손이 있으니까. 빨리 어디야? 불 어디야? 강손으로 가주겠습니다. 강손. 죄송합니다. 집 밥이 다 됐네요.
쿠쿠가 맛있는 백미밥을 완성하였습니다.
디디디디 뛰어 뛰어.
밥을 잘 저어주세요.
근데 솔직히 이거 사기 지금 이게 벌써 21일 소총도 남고 소총도 남아돌고. 그럼 일단은 감사의 표현을 만들고. 아니, 어떤 놈이야? 야, 이 망할 놈. 야, 이 망할 놈. 아니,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쩌자는 거야. 트롤이야.
한 번만 주지 마세요. 깨뜨밭, 깨밭, 이 나무부터 캘게요, 일단. 7일씩 가가지고 너무 금방 가는데요. 오케이. 나무, 아까 앞에 올라갈 수 있었는데. 우선 사슴이 배고프다고 망했는데. 배고픈 사슴 나온대요. 저기 하수피로 야무지게 털고 가지고 있습니다. 좀 털었습니다. 의자 안 챙긴 건 아니겠지? 챙겼네요. 나 혹시 난 괜히 걱정했네. 가죽 바지라도 입고 가자. 가죽 바지라도 하는 없이 입어야죠. 그 저기 하나 있고요. 무기고 하나 발견. 무기고도 또 털어볼까요? 이거 털었네. 됐고. 금방 처리했죠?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좆됐다, 좆됐다. 살려줘. 망했다. 지읒됐다. 또 배고파요? 좀 망한 건데. 괜찮아. 딩딩딩딩딩. 음식 먹어줘야지. 그럼? 그냥 먹어. 안 돼.
배고프단 말이야. 나도 배고파. 나도 먹고 좀 살자. 강력한 토끼 이거 나도 먹고 좀 살자. 강력한 전설은 강력한 전설은 강력한 전설로 응 강력한 전설은 강력한 전설은 강력한 전설 응 강력한 전설은 응 강손 응 강손 응 강손 응 강손. 잠깐 안 배고파. 배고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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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서 배고파. 됐고 이거 됐고 이거 됐고 이건 내꺼. 어, 됐다. 어우, 겨우 살았네. 어, 소총 아줌마. 우와, 또 번개지팡이 설치해야겠다 진짜. 음. 우와, 또, 어, 살았다. 자, 여기다 이걸 상상하고 심어주고요. 강력한 도끼. 싹 다 벌목해주고, 다 벌목해줬습니다. 다 벌목해줬습니다. 나무를 두 개 추가할 수가 없대. 이건 괜찮겠네. 그럼 나무를 최대한 많이 캐와야겠어, 이제. 돌을 6단계로 업그레이드해야지. 그러니까. 35일.
됐다. 이제 좀 더 세게 해주고. 됐다. 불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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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도차. 저 이제야 비가 끝났네. 아우, 진짜. 강력한 도끼, 나무, 나무. 강력한 도끼가 있으면 확실히 편해. 강력한 손전등도 있고, 쿠나이도 있고, 소총도 있고, 창도 있고, 권총도 있고, 협공 신규무기. 근데 신규무기 아시죠? 용암 지역에서 상자에서 나오는 거는 시작부터 떴어요. 했다. My God. 하나, 둘, 셋. 나머지는 일단 불에다 넣어줄게요. 오케이, 나이스 스프. 저도 일단 먹었고요. 좀 벌목을 해줄게요. 또 공격이야? 나한테 덤벼? 감히 나한테 덤비다니. 겁도 없고. 이게 아니고요. 살려주세요, 사수님. 라고 할 줄 알았냐? 저기 나와버렸다. 님이라고 하면 진약까? 빨리 TT하자.
신도들의 다 불에 집어넣어. 그건 다 싹 다 불에 집어넣어야겠다. 이래도 아직 이렇게 된다고? 나무 더 키워야겠네, 확실히. 지금 90이었네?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안 돼. 내려가잖아. 나 트롤만 아니면 7개 남았는데. 저 아무거나 먹어야죠. 아무도 없죠. 배고파 죽겠다. 그리고 이거라도 짜고 있어야 재미가 남구만. 그러니까 나 혼자밖에 안 남았는데? 나 혼자밖에 안 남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죽은 거야. 저쪽에서 다 이거 놔두고. 재미가 없습니다, 진짜 여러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완전 도끼가 한 방에 좋긴 좋은데 너무 좋지 이러면. 저 정도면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저 정도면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요? 아까보다 빠른데?
확실히 파밍을 해와야겠다, 멀리 가서. 확실히 멀리 가서 파밍을 해와야겠어요, 여러분. 근데 어떻게 저는 저라도 멀리 가서 파밍을 해와야겠죠. My God. 배고프니까 나라도 한번 먹자. 밤이 다가오고 있으면 좀 말하는 거니까. 애들이 너무 불안하고 있는 것 같아. 91. 배고파 죽겠거든요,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배고파, 배고파. 나 배고파. 나 배고파. 한 개만 더 구하면 되긴 하는데. 제가 에일리언 직업이 사기인데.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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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어, 됐다, 살았다. 아, 확실히 스포가 많이 챙겨주긴 하네요. 확실히 거대한 침대도 필요한데, 오이들이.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잠수인가? 확실히 이쪽에서 출발합시다. 그게 49일. 엄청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게임. 엄청나게 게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마인드 붕대 살려주세요. 음식정 하필이면 이때 배고프기까지 한다? 망했다. 망한 거다. 나 안 망했다, 아직. 됐다. 그래도 살아있어, 아직. 난 아직 살아있어. 붕대가 없어요. 피 채워야 돼, 딸피, 딸피. 딸피여가지고 피를 확실히 채워야겠네요. 엄청 좋으신 분이긴 하네. 혼자서 던전에 들어가신다. 혼자서 던전에 계신다. 야, 잠시만. 너무 망했다. 그러면은, 이 영상을 여기까지 묻어놔야겠다. 여기까지 묻어놔야겠다. 여기까지 설려 있겠어요. 잠깐만요.